안녕하세요. 오지랖 티비 오지라퍼 유채목입니다. 네, 오늘은 사투리 교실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시간에서 음, 댓글이나 이메일이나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연락을 통해서 어, 음, 컴플레인? 네. <laughs> 약간의 이렇게 어, 피드백이 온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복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너무 이렇게 부산말로 할 때는 사납게 말을 했대요. 음, <laughs> 부산말로 할 때 싸우듯이 막 이렇게 한 게 부산 사람들이 듣기에는 아, 좀 안타까웠다 이런 의견도 있어서 음, 똑같은 말도 사람에 따라 어, 그리고 문맥상의 그 상황에 따라 어, 부드럽게 할 수도 있고 세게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예문을 다 센 거만 드려가지고 음, 오늘은 약간 나긋나긋한 <laughs> 예문으로 바꿔서 <laughs> 몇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만다꼬, 만다꼬, 말라꼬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거를 어, 만다꼬, 말라꼬, 아유 만다꼬 이래서 하나, 어, 만다꼬 네가 그러노 하지 마라, 말라꼬, 만다꼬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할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성격상 제가 좀 목소리가 크고 막 이렇게 씩씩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제 스타일대로 하다 보니까 부산에서도 나긋나긋한 억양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약간 거부감이 생겼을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버전을 나긋나긋한 애교 섞인 버전과 씩씩한 버전 둘 다를 반영하는 걸로 컨셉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어, 그 뜻에서 전달해서 만다꼬 같은 경우는 뭐 한다고, 뭐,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이게 이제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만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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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만다고, 만다고, 만다꼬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리고 말라꼬는 저번에 한 것처럼 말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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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laughs> 뭐 할라꼬, 뭐 할라꼬, 뭐 할라꼬, 말라꼬, 몰라꼬 이렇게 된 거고. 네, 네. 이게 뭐, 뭐 만다꼬, 말라꼬 이게 이제 뭐 하러, 뭐 하려고, 뭐 한다고 이제 이런 뜻이에요. 네. 뭐 하러 그래? 아, 말라꼬 그러노. 어, 만다 그러노. 말라꼬 하지 마라. 만다꼬. 어머나, 이 만다꼬 사노. 아이고 고맙다. 아유 말라꼬 이런 것까지. 아유 고맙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음, 음, 이것도 이렇게 퉁명스럽게만 하는 게 아니라 음, 아니 싫어. 음, 안 할란다. 음, 이렇게도 할 수 있죠. 네. <laughs> 첫 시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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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laughs> 운다, 운다 이랬잖아요. 물론 그게 아니 싫어, 안 할래, 뭐, 뭐 싫어, 나는 하기 싫어 이런 뜻이기 때문에 운다 이렇게 나가는 게 맞긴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운다, 운다, 운다 이렇게 애교 떨면서도 할 수 있어요. 네, 그 상황에만 맞다면. 네, 그래서 운다, 운다, 음, 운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니다 같은 경우도 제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예문을 했었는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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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란다, 안 할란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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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란다, 안 할란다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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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마 됐다, 아이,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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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제가 아, 나긋나긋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laughs> 예, 그리고 첫 번째 시간이 응, 은다, 아니다 했었고요. 두 번째 시간이 어, 만다꼬는 두 번째가 아니었다. 아, 두 번째 시간이 그거였다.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이거, 이것도 당연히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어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매니저가 입었대요. 이렇게도 할 수 있죠. 매니저가 입었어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이렇게도 할 수 있죠. <laughs> 싸우듯이 말고 어, 어떡하죠? 매니저가 입었대요. 다른 거 좀 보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어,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어요. 어, 매니저가 입었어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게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이 뭐였죠? 만다꼬 말라꼬, 이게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내가 막 만다꼬, 만다꼬, 만다꼬 막 이렇게 했잖아요. <laughs> 어, 만다꼬, 어, 만다꼬, 어, 만다꼬, 어, 만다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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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라꼬, 어, 만다 그러노, 어, 말라꼬, 어, 말라꼬, 어, 말라 그러노, 어, 만다 그러노, 어, 만다꼬. 살살 힘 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네 번째 시간에 은지, 은지에, 오대, 오대에 이거 했잖아요. 그것도 은지, 은지에, 오대, 오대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진짜로 아, 은지에, 아, 은지, 은지에, 아, 오대, 오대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네.
사람에 따라선 정말 나긋나긋하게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게 개인차가 커서 그래요. 저는 좀 워낙에 씩씩하게 말하는 스타일이라 제가 서울말을 쓰면 절대 서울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억양은 서울말을 쓴다 한들 저는 씩씩하게 쓰기 때문에 부산 사람과 다 표나요. 물론 부산 사람 중에서도 나긋나긋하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제가 그렇지 못할 뿐이죠. <laughs> 자, 어데예? 아닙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히 가 있어. 이렇게 나긋나긋. 애교 있게? 애교 있게 넣어줘. 은지, 은지, 어때? 아니다. 아, 고맙다. 아, 이렇게도 할 수 있죠. <laughs> 자, 그러면 AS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응, 은다. 응, 은다. 아니다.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대요. 매니저가 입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만다꼬, 말라꼬, 만다, 말라, 말라 그라노, 만다 그라노, 만다꼬 그라노, 어, 말라꼬 그라노. 아유, 만다꼬 그라노. 아이, 됐다, 됐다. 괜찮다, 괜찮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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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이, 신경 쓰지 마라. 아이, 만다꼬 신경 쓰노. 아이, 내 알아서 한다. 맞 됐다. 어이, 고맙대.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어요. 네. 아, 같은 말이지만 분위기 완전 바꿔서 이렇게 나긋나긋하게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경상도 사람들은 말을 싸우듯이 한다. 이거는 고정관념이라는 거. 네. 어, 우리 이모가 했던 말이 있어요. 택시 아저씨한테 길을 물어봤는데 택시 아저씨가 길을 너무너무 친절하게 어, 정말 간지럽도록 가르쳐 주셨대요. 어, 보통 부산 사람 생각하면 어디 가려면 어떻게 해야, 어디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면 요 쭉 가갖고 저 가갖고 저 가면 됩니다. 이렇게 할 것 같잖아요. 그죠? 물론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어, 어떤 경우에 특히 남자들 경우 친절한 경우는 굉장히 친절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한대요. 아이고 막 딱 보이소? 이어서 딱 오십 미터 가면은 오른쪽으로 무슨 어, 무슨 칠성상회가 있어요. 거기서 딱 우회전을 딱 합니다. 그러면 우회전 해가지고 딱 가다가 한 백 미터 딱 가면은 왼쪽에 미장원이 있어요. 미장원. 어, 거기서 딱 왼쪽으로 딱 꺾어갖고 골목이 딱 있어요. 그래 골목으로 쭉 가면은 그 앞에 피자집이 딱 있는데 피자집이 나오면 거기서 오른쪽으로 탁 돌아가지고 조금만 들어가면 그 집이 있어요. 이러면서 탁탁탁 이러면서 아이고 그래가지고 예 일로 가갖고 예 일로 가서 예 이러 합니다. 이러면서 정말 친절하대요. 그러니까 부산 사람이 억세다? 이거는 편견입니다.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억센 사람도 있고 나긋나긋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뭐 자자 먹자 아는 뭐 이렇게 하는 남자도 있지만, 아, 쉴 새 없이 조잘조잘조잘조잘 말 많은 부산 사람도 많습니다. 네, 굉장히 무뚝뚝한 사람도 있지만 굉장히 가정적이고 굉장히 막 너무 말이 많아서 정말 그만 좀 떠들어라, 그만 좀 씨부리라, 뭐 이런 <laughs> 아이 주디 닥치라, 뭐 이 말이 여기까지 나오는데 참고 못하는 그런 말 많은 사람도 참 많아요. 주변에. 어우, 말 많은 경상도 남자 정말 시끄럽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어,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시간에 했던 거 복습 한번 해봤습니다. 어땠습니까? 복습. 앞에 했던 거 기억이 났나요? 혹시 일, 이, 삼, 사를 못 보신 분들은 앞으로 돌려서 일, 이, 삼, 사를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니까 조금씩 조금씩, 어, 건의사항 같은 거를 반영하면서 좀 수정해 가면서 그렇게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제 말이 너무 느리더라고요. 아, 제가 말을 빨리 하면 굉장히 빨리 하기도 하는데 어쩌다 보니 평상시 제 말투보다도 더 느리게 녹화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 말 속도를 조금, 조금 높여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말끝을 너무 이렇게 질질 빼면서 했더라고. 나 원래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요즘에 제 친구 중에 충청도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충청도 친구들이랑 충청도 말로 하다 보니까 끝을 자꾸 이렇게 어, 질질 빼서 이게 서울말이 아니라 충청도 말에 가까운 말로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각성하겠습니다. <laughs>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말의 속도를 조금 빨리 하고, 어, 어미를 질질 끌던 거를 좀 이렇게 간략하게 하면서 저도 이렇게 수정 보완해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이번 새로운 한 주, 이번 주는, 어, 유월 마지막, 유월 마지막 주와 칠월 첫째 주가 이렇게 연결되는 주인데요. 어, 일 년의 반이 가고 새로운 일 년의 후반기에 접어드는 그런 주입니다. 아, 세월이 참 빨리 흐르네요. 그죠? 시간이 너무 빨라요. 어, 연초에 세웠던 계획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하반기 시작을 아자아자 파이팅 하면서 나가는 새로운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보셨으면 좋아요, 나 봤다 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변에 혹시, 어, 관심 있는 분들한테 <laughs> 제 거 좀 공유해 주시면 또 고맙고요. 저 이제 천 명 가야죠. 이제 이백 명 넘었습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일주일 만에, 어, 백 명 조금 더 넘긴 것 같아요. 제가 칠십칠 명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천 명까지 아자아자 파이팅. 그리고 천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천 시간을 또 채워야 돼요. 그래야지 광고 붙고 수익이 붙을 수 있거든요. 사천 시간. 그리고 또 제가 보니까 그 한 번 클릭해서 사 분 이상을 시청을 해줘야 이 컨텐츠가 괜찮은 컨텐츠로 이렇게 인정이 되고, 사 분 이하로 짧게 클릭하고 빠지고 이렇게 되면 음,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한번 클릭해서 사 분 이상 꼭 봐주세요. 혹시 이 배속으로 보시는 분 계시면 팔 분 이상 보셔야 그게 사 분 이상이 되겠죠. 네, 참고해 주시고 사 분 이상 꼭 보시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